허옇게 드러난 정수리 탈모, 새치 때문에 더 도드라지죠. 이젠 외출 전 오 초 똑딱! 너무너무 쉽습니다. 내 두피처럼 자연스럽고 시원하게 바람 다 통해서 땀 차지 않습니다. 가르마도 드라이도 모두 다 됩니다. 사계절 다 시원하고 편한 오 초 똑딱 가발! 빨리 선택하세요.
묶고 지저분한 흑채, 뿌리붓, 볼륨 스프레이, 잊어라. 단 하나, 오 초 똑딱 가발로 새치 싹 볼륨 up 풍성하게.
진짜 인모니까 내 머리처럼 너무 가볍고 자연스러워요.
백 퍼센트 리얼 인모, 백 퍼센트 한 올 한 올 일일이 심은 수작업, 백 퍼센트 수제로 퍼머까지 한 펌 헤어. 사람 두피와 흡사하도록 정교한 삼중 스킨망, 바람 잘 통하는 숨쉬는 소재, 인모를 한 올 한 올 촘촘하게 똑딱 똑딱 장착만 하면 내 헤어와 섞이면서 더욱 자연스럽게, 습한 날, 비 오는 날도 주저앉지 않는 자연스러운 웨이브 펌, 강한 바람 부는 날도 벗겨짐 염려 제로.
젊어 보이고 어려 보이려면 반드시 풍성한 헤어가 답입니다. 오 초 똑딱! 지금 빨리 젊어지세요.